나이가 60세를 넘어서면서부터 몸이 보내는 신호는 조금씩 달라집니다. 예전에는 가볍게 걸을 때 아무렇지 않았던 무릎이 이제는 계단을 오르내릴 때 뻑뻑하거나 욱신거릴 때가 있습니다. 또 장시간 앉아 있다가 일어나면 뻣뻣해서 한동안 잘 움직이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변화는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무릎 관절이 보내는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무릎은 우리 몸에서 가장 혹사당하는 관절 중 하나입니다. 하루 종일 체중을 지탱하고 걷기, 앉기, 계단, 오르기 같은 모든 움직임을 책임지지요. 젊을 때는 근육과 연골이 단단해서 무릎이 이런 부담을 잘 견디지만 나이가 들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연골은 서서히 닳고 관절액은 줄어들며 근육은 약해져 나해져서 무릎에 가는 충격을 제대로 흡수하지 못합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자주 만나는 어르신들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무릎이 시큰거려서 날씨가 바뀌려나 싶습니다. 한두 번 아픈 게 아니라 자주 그러니 혹시 큰 병은 아닌지 걱정돼요. 이럴 때 제가 꼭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무릎은 갑자기 망가지지 않습니다. 작은 신호들이 쌓이고 쌓여서 통증으로 드러나는 겁니다. 초기에 나타나는 사소한 뻣뻣함, 계단에서의 불편함을 무시하면 결국 퇴행성 관절염 같은 만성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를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무릎 통증은 단순히 노화 때문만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같은 65세라도 어떤 분은 무릎이 튼튼하고 어떤 분은 벌써 통증으로 걷기 힘들어합니다. 그 차이를 만드는 건 생활 습관입니다. 무릎이 보내는 신호를 일찍 알아차리고 작은 습관을 바꿀 때 무릎은 더 오래 버틸 수 있습니다. 저는 종종 환자분들께 무릎을 자동차 타이어에 비유합니다. 타이어는 매일 도로에 닿아 조금씩 닳아가지만 운전 습관과 관리 상태에 따라 수명이 크게 달라집니다. 무릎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계단을 어떻게 오르고 의자에서 어떻게 일어나며 몸무게를 어떻게 유지하는지가 무릎의 내일을 결정합니다. 무릎이 보내는 작은 신호를 가볍게 넘기지 마십시오. 그 신호는 지금 나를 돌봐달라는 무릎의 목소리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작은 실천이 건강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에서는 무릎 통증의 숨은 원인들, 연골 외에도 우리가 잘 몰랐던 생활 속 요인들을 자세히 풀어드리겠습니다. 무릎 통증이라고 하면 대부분 좋았어. 연골이 다 닳아서 생긴다.
고만 생각하시지요. 물론 연골 손상은 중요한 원인입니다. 하지만 제가 수십 년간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깨달은 건 무릎 통증의 배경에는 우리가 잘 인식하지 못하는 숨은 요인들이 많다는 사실입니다. 첫째, 근육 약화입니다. 무릎 관절을 보호해주는 건 단순히 연골과 인대만이 아닙니다. 허벅지 앞쪽의 대퇴사두근, 뒤쪽의 햄스트링 근육이 충격을 흡수해 주어야 무릎이 덜 아픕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이 근육들이 빠르게 약해집니다. 특히 60세 이후에는 별다른 운동을 하지 않으면 매년 근육량이 줄어드는 근감소증이 생기기 쉽습니다. 근육이 약해지면 계단을 오를 때 무릎이 더 쉽게 시큰거리고 장시간 걷기에도 부담이 커집니다. 둘째, 체중 증가입니다. 무릎은 체중의 35배에 해당하는 하중을 받습니다. 예를 들어 체중이 70kg이면 계단을 오를 때 무릎에는 200kg에 가까운 힘이 실립니다. 따라서 체중이 조금만 늘어나도 무릎은 훨씬 더 큰 부담을 받게 됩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환자분들 중에서는 살을 5kg만 줄였는데 무릎이 한결 편해졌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셋째, 생활 습관입니다. 쪼그려 앉기, 바닥에 무릎 꿇기, 무거운 짐 들기 같은 행동이 무릎에 반복적으로 충격을 줍니다. 특히 우리나라 어르신들 중에는 바닥 생활에 익숙해 이런 자세를 자주 취하는데 이것이 무릎 관절에 큰 손상을 남깁니다. 넷째, 잘못된 보행 습관입니다. 발이 안쪽으로 쏠리거나 신발이 닳아 균형이 무너진 상태로 계속 걸으면 무릎 관절에 비정상적인 힘이 가해집니다. 이런 작은 불균형이 장기간 쌓여 통증을 유발합니다. 마지막으로 전신질환도 영향을 줍니다. 당뇨, 고혈압, 통풍 같은 질환이 있으면 혈액순환과 염증 반응이 달라져 무릎 관절에 부담을 주기도 합니다. 이처럼 무릎 통증의 원인은 단순히 나이 때문만이 아닙니다. 여러 요인들이 겹쳐지면서 무릎이 신호를 보내는 것이지요. 그래서 치료도 약이나 주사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생활 속에서 무엇을 바꾸느냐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무릎은 고장이 난 게 아니라 여러분의 생활 습관을 비춰주는 거울입니다. 그 거울을 올바르게 바라볼 때 통증의 해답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다음에서는 많은 분들이 몰랐던 작은 생활 습관 하나가 어떻게 무릎 통증을 줄여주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무릎 통증을 줄이려면 주사나 약물, 혹은 수술밖에 방법이 없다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의외로 65% 이상의 어르신들이 몰랐던 작은 생활 습관 하나가 무릎 건강을 지켜줍니다. 바로 무릎을 쉬게 하는 자세와 일상 속 작은 선택입니다. 첫째, 앉는 습관입니다. 의자에 앉을 때 무릎을 90도 정도로 유지하고 다리를 꼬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리를 꼬고 오래 앉으면 무릎 안쪽에 압력이 집중되어 연골이 더 빨리 닳습니다. 반대로 발을 평평하게 두고 허리를 곧게 세면 무릎이 받는 하중이 고르게 분산됩니다. 둘째, 걷는 습관입니다. 무릎의 부담을 줄이려면 보폭을 조금 줄이고 발 뒤꿈치부터 부드럽게 디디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속도를 조절해 천천히 걷는 것만으로도 무릎 관절에 가해지는 충격이 크게 줄어듭니다. 환자분들 중 걷기만 하면 무릎이 아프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걷는 방식을 교정한 뒤에는 훨씬 편안해졌다고 하십니다. 셋째, 일어나는 습관입니다. 의자나 바닥에서 일어날 때 무릎 힘만으로 일어나지 말고 손이나 다른 지지대를 함께 활용하세요. 이런 작은 차이가 무릎 연골을 보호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이런 설명을 드리곤 합니다. 무릎은 기계처럼 쓰면 닳지만 생활 속 작은 배려만 해도 수명이 훨씬 길어집니다. 실제로 습관을 교정한 환자분들은 통증이 줄고 움직임이 훨씬 편해졌다고 말씀하십니다. 물론 모든 전문가가 생활 습관만으로 무릎 통증을 충분히 잡을 수 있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어떤 학자들은 약물이나 치료가 병행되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하지만 저의 경험상 생활 습관 교정 없이는 어떤 치료도 오래 가지 않습니다. 결국 무릎을 아끼는 습관이야말로 가장 기본이자 가장 강력한 치료입니다. 우리가 무릎을 혹사시키는 수많은 습관 속에서 단 하나만 바꿔도 무릎은 달라집니다. 여러분이 몰랐던 그 작은 습관이야말로 통증을 줄이는 첫걸음입니다. 다음에서는 아침 5분 스트레칭이 무릎 건강에 얼마나 큰 차이를 만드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몸을 바로 움직이면 무릎이 뻣뻣하거나 처음 몇 걸음을 옮길 때 시큰거림을 느끼신 적 있으실 겁니다. 이는 밤새 움직임이 적어 관절액이 한쪽에 고여 있고 근육과 인대가 경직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때 단 5분의 스트레칭만 해도 무릎은 훨씬 가볍고 편안해집니다. 첫 번째 동작은 무릎 돌리기입니다. 앉은 상태에서 두 무릎을 모으고 천천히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줍니다.
관절 주위를 감싸고 있는 근육과 인대를 풀어주어 뻣뻣함을 덜어줍니다. 두 번째는 허벅지 스트레칭입니다. 침대에 앉아 한쪽 다리를 앞으로 뻗고 발끝을 몸쪽으로 당깁니다. 허벅지 뒤쪽이 당기는 느낌이 들지요. 이 동작은 햄스트링을 풀어주어 무릎에 걸리는 힘을 줄여줍니다. 세 번째는 종아리 마사지입니다. 양손으로 종아리를 감싸듯 문지르며 무릎 쪽으로 피를 밀어 올립니다. 순환이 개선되면 무릎 관절액이 고르게 퍼져 관절이 부드럽게 움직입니다. 마지막으로 앉았다 일어나기를 가볍게 반복해보세요. 단, 깊이 앉지 말고 의자 끝에 살짝 앉았다가 일어나듯 하시면 됩니다. 허벅지 근육이 활성화되면서 무릎이 받는 부담을 덜어줍니다. 제가 66세 여성 환자분께 이 스트레칭을 권한 적이 있습니다. 매일 아침 무릎이 아파서 한동안 움직이기 힘들었다고 하셨는데 2달 동안 꾸준히 실천하시더니 아침마다 다리가 풀려서 하루 시작이 훨씬 가볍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약보다 효과적이라고 느낀 순간이었습니다. 학계에서도 가벼운 스트레칭이 관절염 환자의 통증을 줄이고 관절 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보고합니다. 다만 일부 전문가들은 운동이 과해지면 오히려 관절에 해가 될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강도가 아니라 짧고 가벼운 실천입니다. 무릎은 아침에 가장 취약합니다. 하지만 단 5분의 배려가 하루 종일 무릎을 보호합니다. 오늘부터 일어나자마자 이 작은 루틴을 시작해보세요. 다음에서는 계단과 평지 걷기 습관이 무릎 건강에 어떤 차이를 만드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무릎 통증을 가진 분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상황 중 하나가 바로 계단 오르내리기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걷는 건 괜찮은데 계단만 오르면 무릎이 욱신거린다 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평지를 걸을 때 무릎은 체중의 약 1.2배 정도 하중을 받습니다. 하지만 계단을 오를 때는 3배, 내릴 때는 무려 5배까지 하중이 실립니다. 예를 들어 몸무게가 70kg이면 내리막 계단에서 무릎은 350kg의 압력을 받는 셈입니다. 이 작은 관절이 매일 이런 압력을 견디고 있으니 통증이 생기는 건 당연하지요. 그래서 무릎이 약한 분들은 계단보다 평지를 선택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가능하다면 엘리베이터나 에스컬레이터를 이용하고 부득이하게 계단을 이용해야 할 때는 난간을 잡고 천천히 올라가세요. 내려올 때는 무릎을 살짝 구부려 충격을 흡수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제가 기억하는 70세 남성 환자분은 집 근처에 있는 언덕길을 매일 오르내리며 운동을 하셨습니다.
하지만 무릎 통증이 심해져 병원을 찾으셨지요. 제가 평지 걷기로 바꾸도록 권했더니 2달 후에는 통증이 절반 이하로 줄었습니다. 그는 예전보다 운동 강도는 낮아진 것 같은데 무릎은 훨씬 편합니다. 라며 웃으셨습니다. 물론 계단 운동이 젊은 사람들에게는 심폐지구력을 높이고 하체 근육을 강화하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릎 관절이 약해진 어르신들에게는 득보다 실이 큽니다. 일부 연구자들도 무릎 관절염 환자는 계단 운동을 피하고 평지 걷기와 수영, 실내 자전거 같은 저충격 운동이 적합하다고 권합니다. 무릎은 작은 차이를 크게 느끼는 관절입니다. 평지와 계단의 차이, 난간을 잡는 습관의 차이가 수년 후 무릎 건강을 갈라놓습니다. 다음에서는 실제로 생활 습관을 바꾸고 무릎 통증에서 벗어난 환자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진료실에서 만난 환자분들의 사례는 늘 저에게 큰 교훈을 줍니다. 그중 한 분은 68세 여성 환자분으로 몇 년째 무릎 통증 때문에 걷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계단을 오를 때마다 무릎이 뚝뚝 소리를 내며 시큰거렸고 시장을 다녀오면 하루 종일 무릎이 붓곤 했습니다. 진통제를 드셨지만 효과는 잠깐뿐이었습니다. 제가 권한 것은 특별한 약이나 주사가 아니었습니다. 생활습관의 교정이었지요. 아침마다 5분 스트레칭, 계단 대신 평지 걷기, 체중 3kg 감량, 이 세 가지를 실천하시도록 부탁드렸습니다. 처음엔 이런 작은 걸로 괜찮아질까요? 하시며 의심하셨지만 2달 뒤 다시 뵈었을 때 표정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선생님, 요즘은 시장에 다녀와도 무릎이 훨씬 덜 아파요. 계단도 천천히 오르면 견딜만 합니다. 실제로 무릎 관절의 염증 수치도 줄어 있었습니다. 또 다른 사례는 72세 남성 환자분입니다. 오랫동안 무릎 주사 치료를 받으셨지만 효과가 점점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제가 생활 습관을 바꿀 것을 권했지요. 매일 의자에서 가볍게 앉았다 일어나기를 반복해 허벅지 근육을 키우고 무릎을 꿇거나 쪼그려 앉는 습관을 고치도록 했습니다. 6개월 뒤 환자분은 이젠 손자랑 공원 산책도 무릎이 덜 아프다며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이 두 사례가 보여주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무릎은 생활 속 습관에 따라 달라진다는 사실입니다. 약이나 시술은 보조일 뿐, 진짜 치료는 일상에서 시작됩니다. 학계에서도 이런 점을 강조합니다.
관절염 치료 가이드라인에서도 약물 치료만큼 중요한 것이 운동과 생활습관 교정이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무릎을 지키는 힘은 결국 스스로의 선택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다음에서는 전문가들 사이에서 운동과 휴식의 균형을 두고 어떤 논쟁이 있는지 그 서로 다른 시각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무릎 통증 관리에서 가장 많이 논쟁이 되는 부분은 바로 운동과 휴식의 균형입니다. 환자분들께서도 움직여야 나을까요? 아니면 쉬어야 나을까요? 라고 자주 물으십니다. 먼저 운동을 강조하는 전문가들의 의견이 있습니다. 무릎을 지탱하는 건 결국 근육이기 때문에 적절한 운동 없이는 근육이 약해지고 통증이 더 심해진다는 것이지요. 실제로 연구에서도 가벼운 근침 근력 운동과 스트레칭이 무릎 관절염 환자의 통증을 줄이고 관절 기능을 개선한다는 결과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운동은 단순히 근육만 강화하는 것이 아니라 관절액의 순환을 촉진해 관절을 부드럽게 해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반대로 휴식을 강조하는 전문가들도 있습니다. 통증이 심한 상태에서 무리하게 운동을 하면 오히려 관절에 손상을 주고 연골을 더 빨리 닳게 할 수 있다는 주장입니다. 특히 계단 운동이나 쪼그려 앉기처럼 고강도의 움직임은 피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실제로 일부 환자분들은 무리한 운동 후 무릎이 붓고 통증이 악화돼 병원을 찾기도 합니다. 저의 경험으로는 두 입장 모두 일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정리합니다. 급성 통증이 심할 때는 휴식이 우선이다. 통증이 완화되면 가벼운 운동을 시작해야 한다. 예를 들어 통증이 심할 땐 하루 이틀 무릎을 쉬게 하고 통증이 줄어들면 평지 걷기, 의자에서 앉았다 일어나기 같은 저강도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환자분들께 자주 드리는 비유가 있습니다. 무릎은 오래된 기계와 같습니다. 아예 멈춰 세워두면 녹슬고 과하게 돌리면 고장납니다. 적당히 움직여야 오래 갑니다. 학계에서도 최근에는 적절한 운동과 충분한 휴식의 조화가 무릎 관리의 핵심이라는 데 공감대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다음에서는 무릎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는 식단, 특히 단백질, 오메가3, 항산화 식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무릎 건강은 단순히 운동과 휴식에만 달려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도 무릎의 상태를 좌우합니다. 잘 먹으면 관절의 염증을 줄이고 회복을 돕지만 잘못 먹으면 염증을 키우고 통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첫째, 단백질입니다.
단백질은 근육을 만드는 재료이자 손상된 조직을 회복시키는 데 꼭 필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 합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해야 무릎을 지탱하는 근육이 유지됩니다. 두부, 생선, 달걀, 살코기 같은 음식이 좋은 공급원입니다. 특히 허벅지 근육이 튼튼해야 무릎이 받는 충격을 줄일 수 있으니 단백질은 무릎 건강의 기본입니다. 둘째, 오메가3 지방산입니다. 고등어, 연어, 참치 같은 등푸른 생선에 풍부한 오메가3는 강력한 항염 작용을 합니다. 관절의 염증을 줄이고 통증을 완화하며 관절 움직임을 부드럽게 합니다. 실제로 일부 연구에서는 오메가3를 꾸준히 섭취한 관절염 환자가 진통제 사용을 줄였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셋째, 항산화 식품입니다. 비타민C와 E가 풍부한 채소와 과일은 관절을 보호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브로콜리, 시금치, 파프리카, 베리류 같은 음식은 염증을 완화하고 연골세포의 손상을 늦춰줍니다. 넷째, 칼슘과 비타민 D입니다. 뼈가 튼튼해야 무릎 관절이 안정됩니다. 우유, 멸치, 시금치 같은 칼슘 식품과 햇볕을 통한 비타민 D 합성은 무릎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실제로 칼슘과 비타민 D가 부족한 어르신들이 무릎 통증을 더 자주 호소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음식도 있습니다. 기름진 음식, 단 음식, 과도한 가공식품은 몸속 염증 반응을 키워 무릎 통증을 악화시킵니다. 특히 튀김류와 설탕이 많은 간식은 가능하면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자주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약처럼 먹지 말고 밥상에서 무릎을 지킨다고 생각하세요. 하루하루 먹는 음식이 결국 무릎의 상태를 결정합니다. 다음에서는 무릎 건강에서 가장 중요한 요인 중 하나인 체중 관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작은 체중 변화가 무릎에 얼마나 큰 차이를 만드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무릎 건강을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체중 관리입니다. 우리가 흔히 살이 좀 찐 게 무슨 상관이냐고 생각하시지만 무릎은 체중 변화에 가장 민감한 관절입니다. 걷기만 해도 무릎에는 체중의 약 3배 하중이 실립니다. 체중이 70kg인 분이 한 걸음을 걸을 때 무릎은 210kg의 압력을 받는 셈입니다. 계단을 오르내리면 그 하중은 4, 2, 500까지 올라갑니다. 따라서 체중이 1kg만 늘어나도 무릎은 305kg 더 무거운 짐을 매일 견뎌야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환자 중 65세 여성 환자분은 체중이 5kg 증가한 뒤부터 무릎 통증이 심해졌다고 호소했습니다. 다이어트를 권해 3개월 동안 식단을 조절하고 걷기 운동을 병행해 체중을 다시 줄이자 무릎 통증이 절반 이하로 줄었습니다. 환자분은 살만 빠졌을 뿐인데 무릎이 훨씬 가볍습니다. 라며 놀라워하셨습니다. 학계 연구에서도 같은 결과가 보고됩니다. 체중을 5% 줄이면 무릎 관절염 환자의 통증과 기능이 눈에 띄게 개선된다는 것입니다. 특히 과체중과 비만은 관절염의 가장 큰 위험 요인 중 하나로 꼽힙니다. 체중 관리가 단순히 무릎 하중을 줄이는 것만은 아닙니다. 지방 조직에서 분비되는 염증 물질이 무릎 관절에 악영향을 주기 때문에 체중을 줄이면 염증 반응도 함께 줄어듭니다. 즉, 체중 감량은 기계적 부담과 염증 부담을 동시에 줄여주는 일석이조 효과가 있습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무릎을 위한 최고의 약은 살을 빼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물론 무리한 단식이나 급격한 다이어트는 건강에 해롭습니다. 대신 균형 잡힌 식단과 가벼운 운동으로 조금씩 줄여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체중은 숫자이지만 그 숫자가 무릎의 내일을 결정합니다. 단 2, 3kg 감량만으로도 무릎은 새로운 숨을 쉴 수 있습니다. 다음에서는 무릎을 해치는 잘못된 습관들, 쪼그려 앉기, 무거운 짐 들기 같은 행동들이 왜 위험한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무릎을 지키려면 좋은 습관을 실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동시에 피해야 할 잘못된 습관을 버리는 것이 더 큰 효과를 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무릎 통증을 호소하면서도 여전히 이런 행동들을 무심코 반복하시지요. 첫째, 쪼그려 앉기입니다. 장을 볼 때나 집안일을 할 때 쪼그려 앉는 습관이 무릎에 엄청난 압력을 줍니다. 무릎이 90도 이상 굽혀질 때 관절 안쪽 압력은 평소의 몇 배로 증가합니다. 오랫동안 반복하면 연골 손상이 가속화될 수 있습니다. 둘째, 무릎 꿇기입니다. 전통적인 생활 습관 때문에 여전히 방바닥에 무릎을 꿇고 앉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자세는 무릎 앞쪽 연골을 압박하고 관절액의 순환을 방해하여 통증과 붓기를 유발합니다. 셋째, 무거운 짐들기입니다. 장바구니를 양손에 가득 들고 계단을 오르내리는 습관은 무릎에 몇 배의 하중을 가합니다. 가능하다면 손수레를 사용하거나 짐을 나누어 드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잘못된 신발입니다. 날과 발바닥이 다른 신발, 굽이 너무 높은 신발은 보행 균형을 무너뜨려 무릎에 비정상적인 힘을 가합니다. 무릎이 시큰하다면 먼저 신발 상태부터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운동 과다입니다. 무릎 건강을 위해 걷기를 권장하지만 과도하게 오래 걷거나 딱딱한 바닥에서 반복적으로 뛰면 오히려 해가 됩니다. 운동은 꾸준히 하되 무릎에 무리가 가지 않는 범위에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무릎은 쓰면 닳고 아예 안 쓰면 굳습니다. 하지만 잘못 쓰면 가장 빨리 망가집니다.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무릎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학계 연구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생활 습관을 교정한 환자들이 그렇지 않은 환자들보다 통증이 줄고 관절 기능이 오래 유지된다는 결과가 반복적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다음에서는 이렇게 작은 실천이 장기적으로 얼마나 큰 변화를 만들어내는지 무릎 건강 관리의 핵심 메시지를 드리겠습니다. 무릎 건강은 어느 날 갑자기 무너지는 것이 아닙니다. 수십 년간의 작은 습관들이 쌓여 무릎을 지키기도 하고 반대로 망가뜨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무릎은 배신하지 않습니다. 돌봐준 만큼 오래 함께 갑니다. 실제로 아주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매일 아침 5분 스트레칭, 계단 대신 평지 걷기, 의자에서 바르게 앉기 같은 습관이 모이면 무릎의 통증이 서서히 줄어듭니다. 처음엔 티가 나지 않지만 몇 달이 지나면 분명한 차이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70세 여성 환자분은 하루도 빠짐없이 아침 스트레칭을 실천했습니다. 6개월 후 무릎 통증이 심해 걷기 힘들던 분이 이젠 동네 마트를 다녀와도 괜찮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다른 66세 남성 환자분은 체중을 4kg 줄였을 뿐인데 계단을 오를 때의 통증이 확연히 줄어 무릎이 새로 태어난 것 같다고 표현하셨습니다. 이처럼 무릎은 꾸준한 관리에 정직하게 반응합니다. 약이나 주사는 일시적인 도움일 뿐 장기적인 해결책은 결국 생활 속 습관입니다. 학계 연구에서도 생활 습관 개선은 약물 치료보다 무릎 기능 유지에 더 큰 효과를 준다는 결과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루 이틀 실천을 잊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고 다시 이어가는 것입니다. 작은 물방울이 바위를 뚫듯 작은 습관이 쌓이면 무릎은 반드시 달라집니다. 무릎 건강은 단순히 관절 하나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노년의 삶의 질 전체를 지키는 일입니다. 편안하게 걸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더 자유롭게, 더 즐겁게 살 수 있습니다. 다음 마지막 장에서는 오늘 배운 무릎 관리의 메시지를 따뜻하게 정리하며 지금부터 시작해도 늦지 않았다는 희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제 긴 여정을 마무리하면서 가장 중요한 메시지를 다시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무릎은 우리의 걸음을 지탱하는 기둥이자 노년의 삶의 질을 좌우하는 열쇠입니다. 통증이 있으면 걷기가 두려워지고 걷기를 피하다 보면 점점 근육이 줄고 활동이 줄어 삶이 좁아집니다. 하지만 작은 실천으로 무릎은 다시 힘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아침 5분 스트레칭, 계단보다 평지 선택하기, 체중 조금 줄이기, 의자에서 바르게 앉기 같은 습관들은 결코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이 작은 습관이 쌓이면 내년 이맘때 여러분의 무릎은 지금보다 훨씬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저에게 묻습니다. 이 나이에 시작해도 늦지 않았을까요? 저는 늘 대답합니다. 무릎은 돌봐주는 순간부터 달라집니다. 늦은 때는 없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실천하면 내년에는 훨씬 더 자유롭게 걸으며 손주와 공원을 산책하거나 여행지를 편안히 다닐 수 있습니다. 무릎은 침묵하지만 우리의 선택에 분명히 반응합니다. 잘못된 습관을 고치면 통증이 줄고 올바른 습관을 이어가면 오랫동안 우리를 지탱해 줍니다. 중요한 건 두려움이 아니라 희망을 가지고 오늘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따뜻한 마음으로 이 말을 전하며 마무리합니다. 지금 시작하시면 내년 이맘때는 전혀 다른 걸음을 걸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이 그 첫걸음입니다.